기억은 굉장히 좀 암울하다, 뼈아프다.
상상하지 못하는 사실적으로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게.
민주노조가 붕괴가 됩니다. 어용노조가 들어섰어요. 연말에.
박일수는 하청 노동자였습니다. 작업하기 힘들고 위험한 곳에 투입되었지만 월급은 더 적었고 그조차 제때 받지 못했습니다. 먹고 살기 힘든 것보다 노동의 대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현실에 절망했고 쉴 곳조차 없는 비인간적인 차별에 분노했습니다.
세상이 이렇다 하여 나도 그렇게 살 수는 없다.
하청 노동자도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노동의 대가를 온전히 받을 수 있는 현장을 하청 노동자들과 함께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노동법을 공부했고 작업 거부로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한마음회를 만들어 하청 노동자들을 조직하여 현대중공업 사내하청 노동조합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연월차, 퇴직금 등의 임금체불건을 맡아서 진정서를 제출하는 일을 했습니다. 사측의 탄압을 폭로하는 유인물을 공장에 배포하며 하청 노동자의 기본권 쟁취를 위해 싸웠습니다. 이를 알게 된 원청이 탄압을 시작했고 하청업체 사장에게 박일수 열사를 해고할 것을 종용했습니다. 동료를 이간질하는 사측, 정규직 노조의 방관, 출입을 통제하는 전산 말소, 강제적인 해고 조치였습니다. 현장에서 투쟁하고 싶었던 소박한 바램은 좌절로 변해갔습니다. 그의 싸움은 외로운 투쟁이었습니다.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일 수밖에 없는 나의 신분에 한 점 부끄럽지 않다. 하지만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로 산다는 것은 인간임을 포기하는 것이다. 차별과 멸시, 박탈감, 착취에서 오는 분노, 나는 더 참을 수 없다.
박일수 열사는 현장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 양반 돌아가시기 전에 남긴 말이 쥐새끼처럼 살지 마라. 쥐새끼처럼 살지 마라. 나는 쥐새끼처럼 살지 않겠다. 그 말이 귀에 뱅뱅 남아있는데.
만났어야 했다고 생각해요. 그분을 저는 만났었으면 그렇게 안 돌아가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의 지금 그때 그 모습은 20세기에 우리의 전태일이 있었다면 21세기의 전태일이죠. 바보회와 지금의 박일수 열사는 한마음회를 만들어서 구체적으로 자신들의 근로조건을 이야기하고 우리가 이렇게 뭉쳐 싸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토록 돌아가고 싶었던 현장에서 자신의 생명을 불태울 수밖에 없었던 한 하청 노동자의 인간 선언이었습니다. 박일수 열사의 죽음은 하청 노동자의 참혹한 현실을 해결하기 위한 간절함이었습니다. 열사의 분신은 하청 노동자들의 현실이 어떠한지를 세상에 알렸고 커다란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비인간적인 현대중공업의 열사의 장례식장 침탈과 폭력, 무자비한 탄압이 있었지만 56일간의 헌신적인 지역 연대 투쟁, 크레인 고공농성, 하청 노동자들의 노동조합 집단 가입으로 이어졌고 박일수 열사의 외로운 싸움을 이어가는 동지가 되어 지금도 여전히 그들의 자리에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박일수 열사 동지의 결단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열사께서 하신 것만큼 그래도 부끄럼 없이 저는 이 현재에서 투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공장을 지키는 장미꽃을 보면서 나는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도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진실된 노동의 대가가 보장되는 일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저 장미 담장 안에 갇힌 절규와 착취 또 그리운 얼굴들 저 공장을 가로질러 빛나고 있는 아침 햇살 속으로 일제히 질주하는 푸른 작업복을 보라. 우린 아직 패배하진 않았어. 다시 저 꽃빛 속으로.
힘차게 내가 가야 할 길, 다시 저 꽃빛 속에서 장미 핀 머리띠를 묶는다.